오늘 아침 창문을 활짝 열고 창밖을 바라보니 하늘은 높고 푸르러라. 문학한 작품이 앞 도로에 누군가를 기다리고 간간히 지나가는 자동차, 또 저리로 KTX 지나가는 거 보이는데 시간이 아직 넘어갔나 안 됐나. 이렇게 좋다니까 이렇게 좋아. 어? 정원도 쳐도 너무 좋고 가든이라 해도 너무 좋고 이렇게 아이 답답한 것도 아니고 또 벌판도 아니고 알맞게 저렇게 경계선 있고 또 끝없는 하늘이 보이잖아. 끝없는 하늘이 펼쳐져 있고 아주 딱 내 집이야. 딱 내 집. 딱 내 집. 내 삶. 부천에서는 부천 일대를 내가 이러고 다니고, 김포에서 살 때는 김포에서, 이제 논산이니까 부천 집에서 창문을 열고 바라보면 사랑교회가 보였고 길교회가 보였고, 김포에서 내 창문을 바라보면 계양산이 보였고, 논산에 와서는 KTX 지나가는